충북 괴산과 경북 문경 경계의 백두대간 능선에 자리 잡고 있는 대야산을 밀재를 출발해서 불란치재까지 약 두 시간 반가량 이천삼 년도에 산행한 영상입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용추골하고 송면도 내려가는 밀재에 와 있어요. 밀재입니다. 용추골 내려가는 길. 뒤돌아본 겁니다. 내려온 길 중에 통시바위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월영대 일 점 팔, 송면 오 점 이, 대야산 일 점 오 킬로미터, 송면 가는 길. 해발 육백오십 미터의 밀재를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육백구십 미터에 있는 바위 밑을 통과. 오 분 만에 칠백오 미터에 나타난 바위. 여러 개의 커다란 바위가 겹겹이 있어요. 첫 번째 바위에서 지금 우측으로 바라본 용추골이에요. 용추골 내려가는 길이고, 우리가 건너온 산, 여긴 전망대 바위예요. 전망대 바위에서 바라본 저기 아마 중대봉인 것 같다. 이쪽은 대야산 쪽이에요. 뒤돌아본 건데 저 바위는 우리가 올라가지 않은 데 같고, 우리가 온 능선길 암릉지대로 올라가고 있어. 자, 다른 쪽으로는 코끼리 바위고, 여기, 여기가 대문바위 왔네. 자,
좌측으로요. 예, 말씀하세요.
대문바위 오르고 있어요.
근데 올라오세요.
어이! 이십 분 만에 칠백구십오 이게 대문바위를 지금 왔어요. 대문바위에서 좌측으로 저쪽에 중대봉 있는데 이제 무슨 바위인지 모르네. 저 요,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지금 팔백십오 조망, 조망바위 올라와서, 아니, 여기 어디 코끼리 바위가 있는데.
그리고 저기 피약골, 저 용추골.
자, 다른 쪽으로 지금
어, 근데 저기 시계 보이는 데가 시장.
앞에 보이는 건 대야산 정상,
그렇지, 실제는 일로 해갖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고, 피약골은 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 저 아까
밑에는 용추골.
네?
여기 토마토.
어,
아, 이런 걸 보여줘야지.
이거 약간 흔들바위식이 그거 그 작용인가 본데.
어.
팔백이십오 미터에 있는, 아, 이게 이거 코끼리 바위인지 대문 바위인지 자신이 없네.
며칠 전에 이거 보고 좀 기억이 안 나요.
바위를 뺑 돌아서 양쪽으로 만나게 되는구만. 대야산이에요. 아, 봄놀고
올 때 일로 안 탔어요?
이리 안 왔어. 그날 비가 와가지고 철모바, 철모바위 같아.
요건 형님, 아, 대야산에서 밀재 쪽으로 뻗다가 진흥산 뻗은 골짜기예요.
여기 서쪽으로 뻗은 능선이네.
예, 예. 저쪽이 북쪽이니까 저쪽이 대문바위예요.
여기가 대야산 정상이고, 어,
대문바위.
팔백삼십오. 아, 이리 올라갔어요. 지금 올라오는 암봉들을 뒤돌아보고 멀리 삐쩍 나온 바위가 저기 할미통지 바위고,
둔덕산이 좌측.
그 옆으로 우리가 올라온 능선이야. 둔덕산 나오는 거.
좌측으로 다 빼쪽이네요.
그 할미통지 바위 좌측으로 있는 저기는 둔덕산, 밑에는 피아골, 용추 팔백육십오 로프가 있고, 상대방으로 오는 길이고, 왼쪽으로 보이는 저거 중대봉.
형님, 둔덕산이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야산 구간이
여기는 우리가 지금 올라오던 좌측에 있던 그 암릉들. 중대봉 넘어 마을서부터 중대봉에서 상대봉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상대봉 오르는 길이에요. 저기 상대봉에 사람들이 올라가 있네. 팔백구십오 봉에서 뭐 중대봉하고 중대봉으로 가는 능선은 팔백구십오 봉 앞에는 상대봉. 또 내려갔다 또 올라가요. 상대봉까지. 우리가 올라온 능선을 지금 뒤돌아보는 거예요. 다른 쪽으로는 저쪽 중대봉 끝에
식구들 끌고 다니는 나가.
대야산 정상에 왔습니다. 백삼십일 미터.
대야산이요. 아, 수고했어.
예, 수고했습니다.
너 수고했어.
아니 그래. 아니 광복이 왜 어, 어디 갔다 왔어? 이렇게 땀을 흘려?
아유, 모르겠어.
야오 참.
갑자기
준데 감사드리며 또 무사한 하산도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처음서부터 끝까지 백두대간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먼저 산이 좋아 산을 오르다 유명을 달리한 산친구에 대한 묵념입니다. 일독 묵념. 바로 앞으로 백두대간 종주를 기원한 힘찬
중대봉 능선. 저쪽이 중대봉. 에, 내리갈 능선이고
능선을 타고 계속 간 거 아니에요? 돌아서 그러면 아닌가?
해발 구백삼십일 미터. 그게 대야산이고 밀재 사십 분, 촛대봉 한 시간 삼십 분, 피아골 한 시간, 칼바위 능선하고 이건 동남쪽으로 피아골과 용추골. 자, 이제 대야산 정상에서 하산합니다. 하산길 구백에서 본 도로와 마을이 있고, 여기 지금 구백에서 내려가는 능선입니다. 앞에 암릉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네, 대단한 경사 암릉의 하산길. 팔백팔십오 봉에서 지금 내려다보는 건데 한 칠십 도 정도의 경사길이에요. 아마 한 사오십 미터 됩니다.
지금 로프 계속 타야 돼.
그리고 밑에 거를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기, 길어는 그래도 더 기는 것보다.
백두대간 아마 최난도 코스로 봐도 되겠네. 뭐 끝도 없어요. 경사는 한 칠, 칠, 팔십 도 이런 것 같아. 뭐 끝도 없어. 아주 이 대간 코스 중에 최고난도 코스라니까. 여기가 에델바이스 꽃 비슷해. 대야산 정상에서 칠백구십 미터까지는 아주 뭐 한 칠십 도 정도 경사되는 굉장히 위험한 길이에요. 칠백이십 능선 내려갑니다. 뒤돌아보면 대야산인데 전체를 조망하기가 어렵네. 육백사십 능선에서 보는 건데 앞으로 갈 대야산이죠. 아, 대야산이 아니라 저
문경 가은에 있는 희양산.
뱀들이 가는 데마다 그렇게 많아.
이게 이놈이 대들렁하네. 육백십오 봉에서 지금 건너갈 산 봉우리입니다. 오백구십 미터의 월영대 갈림길에 와 있어요. 여기 촛대째입니다. 아, 대야산 정상까지는 한 시간 정도 내려 올라가야 되고, 버림이기째 월영대는 한 시간 이십 분 소요. 월영대 내려가는 길, 백두대간 길. 촛대째 바로 우측으로는 아주 많은 양의 개울물이 흘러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육백십오서부터 이제 암봉, 암릉 경사가 시작돼요. 로프가 있고 뒤돌아본 대야산이요. 우측에 있는 저 능선으로 내려왔습니다. 경사가 아주 심하고 어려운 코스였었어요. 육백삼십오 미터 지금 촛대바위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
전만 빨잖아요.
뭐를 바로 그걸 잘, 잘 발음 잘이야.
아, 저 서울로 들어가네.
오케이. 오케이. 자.
팔백칠십에 묘가 하나 있어요. 묘에서 뒤돌아본 대야산 정상. 묘 바로 있는 촛대봉 표시판이에요. 여기까지 삼십 분. 촛대째에서 오백구십 안부까지 왔는데 여기 왼쪽으로 또 내려가는 길이 있네. 아마 계산 저 송면 쪽으로 오백육십오 안부까지 내려왔어요. 졸참나무밭. 구백이십오 고갯길에 왔습니다. 십자로네요. 직진이 백두대간. 구백이십의 그 블란치째 올라온 능선길을 따라서 대야산까지 가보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대야산. 우측으로 내려왔어요.